안녕하세요. 어코던스 시작하기를 함께 하게 된 김한원입니다. 어코던스 하면은 굉장히 전문적이고 또한 성경 본문을 연구하는데 그 문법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에는 아직 그 매뉴얼도 출간이 되지 않고 그랬기 때문에 사용 방법을 알고 싶어하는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영상을 통해서 어코던스란 과연 어떤 프로그램인가, 또 그리고 어코던스를 이용해서 어떻게 성경을 연구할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어코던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작동되는 오에스가 operating system, 그러니까 윈도우, 뭐 그 맥 오에스 이제 그런 거를 뜻하는 거죠. 이제 그 어코던스는 원래 이 맥 오에스를 기반으로 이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이, 삼 년 전까지 그 맥에서만 작동을 했었기 때문에 이 바로 어코던스 때문에 이 맥을 구매하신, 맥북을 구매하신 분들도 이제 많이 생겨났어요. 그런데 이 예전에는 그 맥이 굉장히 그 소수만 사용하는 그런 컴퓨터였었는데, 최근에는 어떤 신학생들이나 어떤 일반 사용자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맥북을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굉장히 앞서간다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맥 오에스와 또 이 어코던스가 함께 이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이제 됐습니다. 그런데 맥 오에스가 있다는 거는 장점이기도 하면서 맥 오에스만 된다는 것은 또 좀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 맥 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안정성과 여러 가지 편리함이 있는 반면에 맥 사용자가 아무래도 윈도우 사용자보다는 적기 때문에 거기에서 발생하는 문제, 뭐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사용자가 늘어가는데 한계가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이 그 윈도우용 이 어코던스가 이 출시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윈도우에서도 가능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 어코던스 사용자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는 이 환경이 되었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함께 이렇게 소개하면서 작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 어코던스를 소개할 때에 윈도우용 어코던스로 이렇게 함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어코던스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에스, 이거를 이제 대문자로 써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아이오에스에서 작동을 한다. 그런데 아이오에스 그러면은 무슨 말씀인가 이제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아이오에스라는 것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아이폰하고 아이폰 하면 또 나오는 게 아이패드 이 시리즈에서 굉장히 잘 작동을 하는 게 바로 그 어코던스의 특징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오에스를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때 경쟁사 제품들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요, 뭐 굳이 이 구체적인 프로그램명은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좀 특별한 기술을 사용하지 않으면, 특별한 앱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 아이패드나 여러 스마트패드에서 사용할 수 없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또 그리고 그 아이패드와 다른 프로그램에서, 다른 그 패드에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좀 속도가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어코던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폰, 아이패드 요런 그 스마트 기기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작동한다는 이 특징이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직 안드로이드, 그러니까 뭐 그 삼성 핸드폰이라든지 기타 뭐 엘지 핸드폰이라든지 많이 있는 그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지원을 하고 있지 않은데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천십팔 년 내에는 이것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것은 지금 항상 그 꼭 우리가 영어를 알아야 되는 건 아닌데 메뉴가 영어로만 되어 있으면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요 동영상이 나가고 얼마 뒤에 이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파악하고 있기로 어코던스 같은 경우에 지금 그 한글로 여러 메뉴를 번역하는 작업이 다 끝나서, 거의 끝나서, 다 끝났다고 그러긴 그렇죠. 이제 조만간 바로 한글 메뉴가 이제 추가될 예정에 있습니다. 혹시 한글 제품이 추가가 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시간을 또 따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자료의 특징에 관한 문제인데, 우리가 보통 항상 이 자료를 사용하시는데 그 다른 일반적인 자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또 그리고 이제 원어에 관한 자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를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일단 어코던스의 특징은 성경 원문 자료가 어떤 다른 프로그램들에 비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석이나 그것은 뭐 더 많은 프로그램도 있는데 그 이것을 이제 경영하시는 경영진에서 실제로 본인이 그 이스라엘에서 공부를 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히브리 대학에서 이것을 어코던스를 어떤 한 과정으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기도 하고요. 특히 히브리어, 헬라어의 그 어떤 사본이나 그런 자료가 굉장히 많다. 그래서 원문이나 고대 사본 자료가 많고, 그리고 이 주석에 관한 것도 이 원문에만 집중한다, 본문에만 집중한다, 이제 그런 경쟁 프로그램들도 있지만 이 주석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홈페이지 중에 어코던스 홈페이지 말고 베스트 commentaries 닷 컴이라는 곳을 가시게 되면 그 프로그램 그 각 책별로 또 이렇게 주석을 소개하는 가운데 여기 옆에 보면 아이콘이 붙어 있어요. 뭐 이 경쟁사 아이콘도 있지만 이 어코던스에 이게 들어가 있다 안 들어가 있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보고서 주석을 추가하는 데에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그리고 관심을 가지실 수 있는 게 이제 그 한글 자료들에 대한 문제인데요. 여기에서는 좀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한글 자료들이 이제 들어간 곳들도 있지만 그 여러 가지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 이렇게 빨리 확장되기는 어렵고요. 아직 그렇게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이 한글 성경이 들어갈 것은 거의 확정적이고 앞으로 이제 전개되는 거에 따라서 어코던스에도 한글 자료가 언젠가는 약속은 못 드리겠지만 뭐 제가 그 회사 관계자도 아니니까요. 그 한글 자료들도 들어갈 예정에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코던스의 이제 강점이라고 한다면 좀 지우고 다시 말씀드리면은요, 이 분석과 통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법책을 보면 월레스, 마운스, 뭐 헬라어나 아니면 히브리어 문법책 같은 경우에서도 이 어떤 여러 가지 통계를 내는데 물론 최신의 어코던스는 아니에요. 그거 쓰실 때가 한 이십 년이 됐기 때문에 이십 년 전부터 어떤 원문의 통계를 내는 데에는 어코던스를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어코던스의 기능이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요 분석과 통계에 있어서 어코던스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로는 요 스피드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최근에는 그 여러 제품들이 다 어떤 그 이 튜닝이 잘 돼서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가 잘 돼서 그 보통 말하는 전문적인 새 프로그램이 모두 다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그런데 보통 나머지 두 제품은 이걸 찾는데 얼마가 걸렸다, 요 시간이 나오는데 어코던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열리는데 얼마가 걸렸다, 또 그리고 뭐 어떤 검색을 하는데 어떻게 된다, 이제 이런 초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체감 속도로 보게 되면 매우 빠르다. 이제 느낌으로서는 요 보통 말하는 세 가지 프로그램 중에 가장 빠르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유튜브를 통해서 보게 되면 요 세 가지 프로그램의 어떤 속도를 비교한 것도 있는데요. 이제 그 관심 있으면 한번 봐보시고, 특별히 아이오에스나 요 맥오에스, 윈도우에서 이제 다 되고 속도가 매우 빠르고 분석과 통계에 있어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는 프로그램이다. 보시게 되면 이 어코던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 패키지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료를 묶은 패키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뭐 all in all, 그래서 그런 다 가진 걸 보면 우리나라 가격으로 뭐 삼천만 원 이상이 될 정도인데, 이제 그거를 하시기는 뭐 특별한 경우 아니면 좀 어려우시겠고, 보면은 원어를 중심으로 하는 이제 그러한 패키지들을 보시고 뭐 이렇게 공동 구매할 때나 아니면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하게 될 때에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보면은 한번 우리가 아직 요렇게 그 자세한 거는 이제 강의를 진행됨에 따라서 이제 살펴보겠지만, 요게 바로 이 어코던스의 화면입니다. 그 여러 가지 화면을 구성하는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보시고 있지만 여러 가지 구성이 그 굉장히 그 다양하게 될 수가 있고, 이 간단히만 소개드리면요, 옆에는 체계적으로 자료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보여주고요. 여기 이제 이거는 자료를 보여주고, 여기가 말하자면 본문과 정보를 보여주는 것이고, 아주 관련, 아주 간단하게만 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사전을 보고 있는데 이러한 위치는 굉장히 좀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메뉴들이 있고 도구 메뉴들이 있고 메뉴들이 있고 이제 여기에서 검색을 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여기에 겹쳐서 여러 가지 그 자료들을 함께 이제 볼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면은 그냥 눌러서 보고 이 카피하고 이제 그런 것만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처음부터 차근차근 꽤 상당히 이 사용을 할 수 있는 분들 가운데에서도 요 어코던스에 대해서 제대로 요것들을 초반에 그, 아, 익히셔야 될 것들을 익히지 못하셔서 잘 사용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렇게 대략적인 위치를 아시고 이렇게 어떻게 사용할지를 본 다음에 어코던스를 이 성경 연구와 신학 연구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볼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일단 우리가 첫째 시간으로서 어코던스란 어떤 프로그램인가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제법 여러 오에스에서 잘 작동이 된다. 기본은 맥오에스였지만 지금 윈도우에서도 잘 작동이 되고, 특별히 우리가 많이 그 가지고 다니시는 스마트 기기에서도 이 잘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 중에 하나겠습니다. 또 중요한 점은 스피드.
스피드도 굉장히 좋고 또 분석과 통계가 굉장히 강력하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 하면은 단지 어떤 고정된 자료들이 아니라 통계를 내어서 성경의 맥락과 그 자료의 맥락 가운데에서 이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굉장히 강력하게 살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한 여러 강의를 함께 하는 동안 어코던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성경 연구, 신학 연구를 하게 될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동영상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는 분들은 이제 반복해서 보시고요. 특별히 화면을 잘 보시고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서 이렇게 이용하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어코던스를 사용하는 그 어코던스 시작하기, 이제 시작하는 그 여행 가운데에서 저와 함께 이렇게 차근차근 필요한 기능들을 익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첫 강의 들으셨는데요. 이제 용기를 내서 이제 지금까지 사용하지 못했던 그런 기능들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